안녕하세요. 정치 한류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정말 치명적인 클래스 정치클래스티비입니다. 오늘은 중국, 미국 리메이크에 이어 인도에서는 무조건 몰아보기 해야 하는 K드라마로 선정된 K드라마에 대해 알아보고 이 K드라마를 시청한 인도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이 드라마는 중국에서 리메이크 됩니다. 올초 소호닷컴 등 중국 매체에 따르면 이 K드라마를 텐센트가 제작하며 단편으로 리메이크된다고 전했습니다. 주인공 등 자세한 내용은 알려지지 않았지만 중국판 트위터인 웨이보에선 이 소식이 인기 검색어에 오르고 일억 회 이상의 조회수를 기록하며 네티즌들의 관심을 반영했습니다. 또 미국 방송사 씨더블유에서 미국판 리메이크는 엔젤시티란 제목으로 제작하기로 확정하였다라고 전하기도 했습니다. 인도 언론에서는 이 K드라마는 무조건 몰아보기 해야 하는 최고의 드라마라고 극찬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요즘 넷플릭스에서 K드라마가 순위권에 진입하지 못하고 있는 이유를 이 현상으로 조금은 분석이 가능합니다. 한국에서도 토종 오티티에서 다양한 K드라마들을 독점 방영하며 기존 넷플릭스로 몰렸던 드라마들이 한국과 마찬가지로 다른 국가들에서도 넷플릭스가 아닌 그 나라의 토종 오티티들에서 한국 드라마를 독점 공급하기 시작했습니다. 지난 영상으로 옷소매 붉은 끝동이 대만 넷플릭스에서는 없으나 대만 토종 오티티 프라이데이에서 평점 일 위, 화제성 일 위를 차지하고 있다고 전해드렸는데, 인도 또한 우리나라 이 드라마를 넷플릭스나 디즈니 플러스가 아닌 인도 내 토종 오티티에서 방송한다는 기사입니다. 일단 인도 기사부터 보시겠습니다. 한국 공중파에서 이천십육 년 방송됐던 더블유 두 개의 세계는 십육 부작입니다. 당시 닐슨 코리아 기준 최고 시청률 십삼 점 팔 퍼센트를 기록했으며 배우 이종석과 한효주가 주인공을 맡았습니다. 드라마는 현실 세계의 초짜 여의사 오연주가 우연히 인기 절정 웹툰 W에 빨려 들어가 강철을 만난 뒤에 겪는 로맨스와 다양한 사건을 그려냅니다. 타타플레이는 K드라마 도깨비와 같이 처음으로 다양한 인도어로 더빙된 한국 드라마 더블유 두 개의 세계를 선보입니다. 반전과 폭로 그리고 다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기절할 가치가 있는 로맨스로 가득 찬 K드라마 더블유 두 개의 세계는 인도에서 탄탄한 팬층을 확보한 가장 유명한 한국 타이틀 중 하나였습니다. 처음으로 범인도 언어로 매력적인 K드라마를 제공할 것을 약속하는 타타플레이는 최근 도깨비를 타밀어, 텔루구어 및 칸나다어로 방영했고 다시 K드라마 더블유 두 개의 세계를 출시했습니다. 이 시리즈는 이미 세계적인 현상이 되었지만 이 K드라마를 시청해야 하는 다섯 가지 이유가 더 있습니다. 첫 번째, 범인도 언어로 제공됩니다. 두 번째, 매혹적인 스토리라인. 세 번째, 최고의 캐스트. 네 번째, 하나의 드라마 속 두 개의 드라마. 다섯 번째, 매력적인 비주얼.
이렇게 이 드라마를 꼭 봐야 할 K드라마라고 극찬의 기사를 쏟아냅니다. 다음은 더블유 두 개의 세계를 시청한 인도 시청자 반응입니다. 어머, 내가 모든 K드라마 중 가장 좋아하는 K드라마 완전 걸작이야. 나는 출연진들을 사랑해. 나는 삼십 개 이상의 드라마를 보았지만 W는 항상 내가 가장 좋아하는 드라마가 될 것입니다. 내 한국 드라마 탑텐 목록에서 일 위다. 나는 이 드라마를 보기 시작한 순간부터 이 드라마와 사랑에 빠졌다. 이것은 내가 지금까지 보거나 읽은 최고의 판타지 스릴러 장르 기반 시리즈 중 하나입니다. 할리우드보다 훨씬 낫습니다. 이 장르에 관해서는 아무도 한국과 경쟁할 수 없습니다. 스토리가 너무 매력적이어서 한 번에 보고 싶어집니다. 정신나간 컨셉, 완벽한 연출, 약간의 유머, 로맨스, 서스펜스 다 담았습니다. 와, 이 드라마는 내가 진짜 서스펜스 스릴러 드라마라고 유일하게 부르는 것입니다. 내 인생은 내가 좋아하는 만화 캐릭터와 나중에는 영화 캐릭터로 나 자신을 위해 이야기를 만들면서 내 머릿속에서 많은 소설 시나리오를 상상하는 것이었습니다. 나는 백오십 개 이상의 K드라마를 보았지만 더블유 두 개의 세계는 항상 내가 가장 좋아하는 드라마가 될 것입니다. 이천십칠 년에 봤는데 아직도 이 드라마에 빠져 있어요. 이것은 내가 본 최고의 판타지 드라마 중 하나입니다. 왜 진작 안 봤지? 정말 볼만했어. 이 드라마를 사랑합니다. 달콤한 순간이 있는 판타지 스릴러 일 화부터 정말 푹 빠졌어요. 한 에피소드도 지루하지 않았습니다. 지금까지 본 최고의 판타지 드라마라고 맹세합니다. 다른 판타지 드라마도 많이 봤지만 이 드라마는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이 드라마의 줄거리와 스토리는 너무나 흥미롭고 예측할 수 없어서 끝까지 푹 빠지게 만들 것입니다. 마스터피스, 완벽한 걸작, 드라마는 온통 추측 게임이고 줄거리 반전이 너무 잘 짜여져 있고 너무 충격적이어서 할 말이 없을 정도였습니다. 판타지 드라마 그 자체이면서도 실화 리얼 엔딩이 무엇인지 실감하게 만듭니다. 정확히 말하면 초반 이 화만 봐도 정말 끝내주는 드라마였다. 잘 모르겠지만 드라마가 너무 암울했던 것 같아요. 처음 두 에피소드는 정말 놀라웠고 생각을 멈출 수 없었습니다. 이 K드라마는 내가 본 첫 번째 K드라마였고 나에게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우여곡절이 많은 K드라마를 얼마나 좋아하는지 완전히 잊고 있었는데 W가 그 느낌을 되살려 주었기 때문에 이 드라마를 너무 좋아합니다. 모든 댓글처럼 저도 놀랐습니다. 이런 종류의 K드라마는 본 적이 없고 앞으로도 없을 것입니다.
줄거리는 독특하고 매력적이었습니다. 첫 번째 에피소드는 나를 매료시켰습니다. 드라마는 그리 길지 않고 모든 에피소드에서는 새로운 것이 있습니다. 작가가 줄거리를 질질 끌고 있다고 느낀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대박, 종석, 종석, 무엇을 말할 수 있습니까? 나는 이 아름답고 재능 있는 존재와 다시 한번 사랑에 빠졌다. 방금 W를 마쳤고 모든 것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로맨스, 판타지, 스릴, 유머, 해피엔딩까지 모든 것을 갖추고 있어 반드시 봐야 할 시리즈입니다. 지금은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는데 마음속에 할 말이 많습니다. 먼저 엔딩에서 감사하다는 말은 두말할 것이 없이 이 극강의 K드라마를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숨막힐 정도로 정말 감동적인 스토리와 이 드라마의 씨지, 에프엑스팀 정말 놀랍습니다. 이 드라마가 너무 놀랍기 때문에 처음으로 K드라마를 검색합니다. 나는 약 육십 개 이상의 K드라마를 보았지만 이것은 최고의 드라마입니다. 이종석과 한효주의 케미스트리는 환상적입니다. 지금까지 내가 가장 좋아하는 것 중 하나, 이종석과 한효주는 이 드라마의 완벽한 캐스팅입니다. 현실부터 웹툰까지 모든 것이 너무 리얼하고 완벽해 보입니다. 우선 이 K드라마는 훌륭했습니다. 두 배우의 케미스트리도 좋고 설레는 장면이 많습니다. 이 드라마를 백 퍼센트 추천합니다. 제가 본 모든 드라마 중 단연코 제가 가장 좋아하는 드라마였습니다. 최고의 판타지 드라마 중 하나, 잘 구성되고 잘 쓰여졌습니다. 꼭 보시길 추천합니다. 스토리가 매우 뛰어납니다. 이야기는 처음부터 마지막 에피소드까지 신선합니다. 세상에 이 드라마를 볼 때 드라마를 보고 있다는 생각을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어요. 현실에는 불가능한 환타지적인 것들이 많았지만 그래도 모든 캐릭터에 빠졌습니다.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앞서 설명했지만 K드라마는 넷플릭스 순위에서 잠시 순위권 밖으로 밀려있지만 이젠 각 나라의 토종 오티티 속에서 새로운 붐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Ni se te ocurra. Olvida el ganso y los tomates.
No hables de las ballenas. No es un acuario.
No actúes como tonta. Que eras una genio. ¿Sí?
No vayas a presumir, a la gente no le gusta eso. Y no digas cosas sin sentido.
Y bueno, ¿minamos? Hasta pronto.
Abogada, tengo mucha curiosidad por conocerla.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꼭 부탁드립니다. 좋은 영상으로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일교차가 심한 날씨에 모두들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